있겠습니다. 내빈 소개는 한국육우차문화원 박혜경 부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우리 유구차 문화원을 위해 격려와 사랑을 아끼시지 않으시는 오늘 그 중요한 분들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먼저 자수서에 가시고 대한명인이신 석천 김병호 선생님 소개 올립니다. 그다음에 백년, 백년사 주지스님이신 성우스님 소개 올립니다. 부산 다문화 문화예술협회 이사장님으로 계시는 김종호 이사장님 소개 올립니다. 부산 차문화진흥원 이사이시고 청라다의 회장님이신 김가희 회장님 소개 올립니다. 부산 무형문화재 화회장이신 안해표 선생님 소개 올립니다. 한중투어 대표님이신 최원영 사장님 소개 올립니다. 제비 팝송학원 원장님이신 이재봉 선생님 소개 올립니다. 사상 새누리당 여성회장님이신 조연옥 회장님 소개 올립니다. 동아대학교 대학원생들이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소개 올립니다. 동아대학교 대학원생님들. 경남정보대 티소밀리에 회원님들 소개 올립니다. 동원과기대 호텔 예식조리과 학생들 소개 올립니다. 이상분들은 우리 정명 원장 선생님 제자들이십니다. 어, 시간 관계상 뭐 한 분 한 분 소개하지 못한 점 양 이해해 주시기 바라며, 또 혹시 소개 못한 분이 계시면은 말씀해 주십시오. 아, 오고 계시는 분도 있답니다. 나중에 따로 또 소개 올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